주문 받겠습니다. 큰 케이크는 내 거야. 그건 두고 봐야지. 내가 먼저 손댔어. 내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여러분을 위한 스페셜 메뉴를 준비해드릴게요. 새로운 챌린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Olala.
고추가 참 작네? 난 운이 덜 좋은 것 같네. 엄청 커다란 고추? 장난해. 너네 먼저 먹어봐. 클로이, 시작해. 별로 안 매웠으면 좋겠네. 클로이, 참아! 나쁘지 않은데? 조금 타는 것 같지만. 아, 한결 낫네. 롤라, 다음은 너야. 냄새 맡으니까 울고 싶다. 맞아, 이걸로 스무디를 만들면 그렇게 안 맵지 않을까? 버튼만 누르면 내 고추는 액체로 변하지. 그래도 맛이 달라지진 않은 것 같네. 롤라, 이 우산이 기운을 북돋아주지 않을까? 필요 없어. 이제 누가 아파하겠네. 이게 뭐야? 내 눈이 레이저로 변했어. 아! 롤라, 네가 여길 다 태우겠어. 빨리, 자 여기. 고마워. 우산만 부서져서 다행이다. 이제 내 차례인 것 같네. 매운 걸 못 느끼게 진짜 빨리 먹어야겠다. 우와. 어떻게 아직도 괜찮은 거야? 됐다. 해냈어. 아, 불타오르네. 어우, 이런. 닉을 도와줘야 돼. 우와, 진짜 시원하다. 닉, 어디 잘못된 데 없지? 엄청 귀여운 병이잖아. 내 건 더 커. 우와, 대박. 나 진짜 운 좋다. 내 병이 작긴 하지만 맛있겠지. 젤리잖아. 진짜 재밌는데? 왜 더 안 나오는 거지? 전혀 모르겠네. 괜찮아. 하하, loser 같으니라고. 한번 봐, 질투나게. 병에서 나오는 젤리가 너무 웃기네. 진짜 맛있다.
이야, 닉, 조심 좀 해. 이런, 미안해. 좋아, 내 차례네. 좀 되라. 전혀 나오지가 않네. 좋은 생각 났다. 난 태권도 마스터야. 이게 무슨 일이지? 준비됐어? 이야! 롤라, 우리 다 지저분해졌잖아. 뭐 어때? 젤리는 맛있네. 미니 초콜릿? 너무 아깝다. 내 초콜릿은 보통 크기네. 내 거대 초콜릿을 봐봐. 대박이지. 좋아, 내가 먼저 먹을게. 초콜릿은 맛있는데 너무 작아. 롤라야, 네 것 좀 나눠줄래? 꿈 깨. 초콜릿이 줄어들지 않는 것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지. 여길 자르고, 그 다음 여기. 조각을 떼어내고, 이렇게 움직이면 돼. 짠! 초콜릿은 새 것처럼 보이지만 내 손엔 한 조각이 있어. 정말 맛있네. 한 번 더 해야겠다. 진짜 너무 좋은 생각이야. 줄지 않는 초콜릿이라면 나도 먹어도 될까? 아야! 이건 내 거야. 클로이, 이제 네 차례야. 드디어 얼른 먹어보고 싶어. 근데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할래. 모든 초콜릿을 냄비 안에 넣고 데워야지. 안전이 제일이지. 불을 쓸 때는 특히 더. 됐다. 이 냄새. 이제 먹을 차례야. 맛있었으면 좋겠네. 우와, 완전 대박이야. 하하, 좋은 생각이 났다. 맛있게 먹어, 클로이. 제 얼굴 봤어? 완전 웃기던데. 그래, 이거나 먹어라. 또 운이 나쁘네.
What?
우와, 마음에 든다. 우와, 완전 큰 아이스크림이잖아. 아, 차가워. 이건 불공평해. 그래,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작은 아이스크림이 낫지. 어? 벌써 사라졌잖아. 롤라, 네 거 먹어. 기꺼이 먹어주지. 너무 맛있네. 바처럼 만들어야지. 이렇게 하면 더 맛있고 편할 거야. 완전 대박이다.
됐다. 다 먹었다. 이제 내 차례네. 안 돼. 너무 얼었잖아. 클로이, 내가 하게 해줘. 생각이 있어. 아이스크림 폭탄 본 적 있어? 자, 봐봐. 심지에 불을 붙이면 눈앞에서 마법이 일어날 거야. 이런. 뭔가 잘못됐네. 아, 닉! 네가 다 망쳤어. 언제나 그렇듯이. 아, 작은 피자네. 난 보통 크기다. 난 완전 거대한 거네. 이렇게 큰 피자는 처음 봐. 롤라, 너 먼저 먹어. 알았어. 이걸로 배가 안 차겠지만 내 인형한테는 충분하겠지. 인형한테 작은 과자를 줘야지. 맛있는 거야. 어서 먹으렴. 롤라, 너 아직도 인형이랑 노는 거야? 내 인형! 닉, 너 진짜 못됐다. 피자가 참 맛있어 보이네. 진짜 맛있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페퍼로니네. 벌써 다 먹어서 아쉽다. 드디어 먹는다. 엄청 무겁네. 엄청 맛있을 거야. 피자가 너무 크네. 먹기엔 편하지 않아. 빠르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게 돌돌 말아야지. 힘내, 닉! 할 수 있어. 먹기 진짜 힘드네. 마지막 조각이다. 좋아, 잘했어. 이런. 상자 안에 개구리가 있어. 너무 귀엽잖아. 너무 징그러워. 내 열쇠는 맞지 않았으면 좋겠어. 한번 보자. 열어봐. 안 돼. 자물쇠가 열렸잖아. 근데 내가 승자지. 그냥 상자만 열면 되는 거겠지? 맛있게 먹어. 그렇게 나쁘지도 않네. 개구리가 멋진 왕자님으로 변할 수도 있잖아. 뽀뽀하고 나면 우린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을 거야. 꿈 깨. 나도 왕자님이랑 결혼하고 싶어. 이리 와, 자기야. 그건 내 왕자님이야. 올려줘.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지? 순진하긴. 현실 세계에서는 현실 세계에서 네 동화 속 얘기는 안 먹혀. 봐, 다들 사마귀 생긴 것 같네. 안 돼. 내 완벽한 피부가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파비처럼 생겼네. 그리고 나도.
너 좀 봐봐. 이번에는 날계란이 꽉 차있네. 재앙이네. 좋아, 그럼 내가 먼저 열쇠를 고를게. 아, 내 열쇠는 안 맞네. 좋아, 다음은 누구야? 안 돼. 록시, 열어봐. 아싸, 운이 좋았네. 닉, 이건 너 거 같아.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지? 아무 열쇠도 안 맞으면 그건 아닌 것 같네. 맛있게 먹어, 닉. 정말 재밌네. 상상한 만큼 역겹진 않았으면 좋겠어. 아니야, 훨씬 더 심해. 이제 더는 못 먹겠어. 근데 더 괜찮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지. 이 계란들을 요리하면 훨씬 맛있을 거야. 록시, 도와줘. 근데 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안 될 텐데. 난 여기에 끼지 않을래. 롤라, 어디 갔지? 마지막 계란이 여기 있다. 이제 켜볼까? 뭔가 일어나고 있어. 원래 이렇게 돼야 되나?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왜 모든 게 터진 거야? 우와, 너네 정말 지저분하다. 여기 누구 물리 수업 더 들어야 할 것 같은데, 안 그래? 드디어 뭔가 맛있는 거다. 완전 큰 수박이잖아. 얼른 먹어보고 싶네. 섣부르기는 내가 먼저 열쇠 가져갈 거야. 먼저 가져갔으니 시작해. 아싸, 첫 시도만에 열렸다. 이건 불공평해. 난 이 게임이 너무 좋아. 이제 어떻게 자르지? 너무 딱딱해. 손 떼. 내가 할 거야. 아, 이렇게나 세게 쳤는데도 아무 일도 없다니. 이거나 받아라, 멍청한 수박아! 아, 너무 아프다. 괜찮아? 봐, 수박에 금이 갔어. 멋진 공연 볼 준비해. 일어나서 다행이야, 닉. 보고 배워. 어떻게 한 거야? 아, 뭐 어때? 제일 중요한 건 내 수박이 잘렸다는 거야. 이제 쉽게 먹기 위해서 원을 만들어야겠어. 정말 맛있네. 멈출 수가 없어. 혹시 모르니까 원을 더 많이 만들어야지. 아, 쉽진 않네. 그래도 해냈어. 우와, 정말 맛있어 보인다. 그치? 수박이 정말 맛도 좋고 풍부하네. 배부르다. 록시한테 장난치는 방법을 알고 있지. 이 원들이 딱 눈덩이처럼 생겼네. 받아라. 아야, 아파. 너도 받아라. 왜? 그냥 장난친 것뿐인데. 그렇다면 더 받아라. 으악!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네. 이게 뭔 일이야? 내 수박들을 다 던졌어? 조심해 이제. 아야. 내 음식을 가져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우와, 완전 거대한 추파춥스잖아. 이건 내가 가질 거야. 그건 두고 보자고. 자, 줄 서세요. 내가 먼저 할 거야. 안 돼. 내 열쇠가 안 맞잖아. 쓸모없는 고철 같으니라고. 이번에는 운이 안 좋은 것 같네, 닉. 나처럼 말이야. 아깝네.
그러게. 내가 승자인 것 같네. 내 열쇠가 마지막이니까 맞을 수밖에 없지. 아싸! 너무 무겁네. 그래도 엄청 맛있을 거야.
그래, 내가 너였으면 좋겠네.
너하곤 비교가 안 되지, 닉. 근데 크기 때문에 먹는 게 어렵네. 어떻게 좀 해야겠어.
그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.
뭐 어때? 다 괜찮을 거야.
조각들이 다 튀잖아, 록시.
다 됐어. 무서워하지 마. 이제 작은 사탕들을 잔뜩 갖게 됐어. 훨씬 낫다. 근데 좋은 생각이 하나 더 있어. 이걸로 사탕가루를 만들면 어떨까? 믹서기 안에 넣고 적절히 섞어야겠어. 준비됐다. 이제 남은 조각들을 이 가루에 찍어서 먹어야지.
똑똑하네.
그럼, 근데 꿈 깨. 난 이거 혼자 다 먹을 거야. 내 거니까. 너무 좋은데? 굉장히 맛있어.
나누기 싫다라. 잠깐 뒤로 돌아봐.
닉, 뭐 한 거야?
모르겠어. 온통 분홍 가루잖아. 우와, 내 손톱 좀 봐. 정말 밝게 빛나고 있어. 손톱? 난 반짝이로 뒤덮였어.
내 얼굴에 뭐지? 우와, 엄청 아름답네.
이제 어떻게 닦아내지? 우와, 엄청나게 많은 치토스다. 난 이 열쇠 가져갈래. 난 마지막 걸 가져가야 되네. 운이 좋으려나? 아니야. 뭐 어때? <laughs> 꼴 좋다. 이제 내 차례네. 안 돼. 내 것도 안 맞아.
아싸, 또 운이 좋네. 내 열쇠가 맞는 거야. 뭐지?
네 치토스야. 조금 뜨거운 것 같네. 고맙다고 안 해도 돼.
하하, 정말 웃기네. 이 거대한 칩으로 뭘 하지? 섞어봐야겠어. 너무 뜨거워서 내 손이 타는 것 같아. 이걸 어떻게 먹지?
록시, 뚜껑 안 닫으면 우리 가루에 묻힐 거야.
뭐라고 했어? 미안. 과자를 가는 동안 내 머리가 염색됐나 보네. 와, 이제 그렇게 뜨겁게 안 느껴져. 얼른 먹어야겠어.
네 계획이 실패할 것 같네.
네 말이 맞는 것 같아. 너무 심하게 타고 했어. 아!
이런, 우리 얘 도와줘야 돼. 받아! 조준하고 사격 개시! 잘 먹히는 것 같네. 더 세게 눌러.
됐어, 그만해. 내 화장 망가지겠어.
사격 중지! 록시야, 어때?
훨씬 낫네. 고마워, 얘들아.
고맙기는. 우와, 누텔라가 엄청 많잖아. 너무 좋아. 나도 그래.
나 진짜 저 안에서 목욕도 할 수 있어.
누가 먼저 열지 가위바위보로 정하자.
내가 이겼다. 근데 소용없네. 내 열쇠는 안 맞아.
그래, 해냈다. 열렸다. 아싸. 아, 또 운이 안 좋네. 너무 행복해. 난 손으로 누텔라 먹을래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
나도 누텔라 먹고 싶다.
몰래 먹어야지. 아야, 꿈 깨. 내가 맞는 열쇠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건 모두 내 거야. 그나저나 이 주사기가 있으면 더 나을 것 같네. 너무 무겁잖아. 문제 없지. 이제 가볍게 만들 거야. 록시, 이 틈에. 에이, 좀 가만히 있을 순 없어.
롤라야, 제발 조금만 나눠줘.
그렇게 먹고 싶어? 좋아. 입 열어. 나 마음이 변한 것 같아. 늦었어. 각오해.
아, 우리 더러워질 거야.
아, 롤라 멈춰. 우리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. 배불러? 더 먹을래?
아니, 롤라, 충분해. 그래도 누텔라는 정말 맛있네.
그건 그래. <laughs>
재미있는 새 챌린지를 놓치지 않으려면
우와, 나는 운이 좋아. 이 안에 멋진 게 들어있기를. 우와, 이건 3D 펜이잖아. 멋지다.
부럽지? 손 떼, 내 거야.
이걸로 뭔가를 그리고 싶어. 예를 들면
별! 여기저기 장식할 수 있도록 최고야.
롤라, 네 차례야. 좀 역겨운데. 어우, 이게 뭐야? 생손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인가? 나 이거 안 먹을래. 안 돼, 먹어야 돼. 알았어, 먹어볼게. 어서 한 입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없다. 완전 최악. 맛없겠다. 자, 이제 내 차례. 안에 뭐가 있을까? 금붕어? 어? 이 종이는 뭐지? 소원 한 개? 무슨 소원을 빌지?
난 항상 금붕어를 키우고 싶었어. 내가 만든 장식을 어항에 넣어줄게. 금붕어가 좋아하겠지?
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. 안녕, 물고기야. 내 소원을 이뤄줄래? 우와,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됐어.
이 금붕어 대단해. 드디어 생각났어. 야, 내 물고기 어딨어? 롤라, 그건 내 소원이었잖아. 아이스크림에 썼어? 아직 늦지 않았겠지? 안 되잖아. 불공평해.
괜찮아. 원한다면 내 펜을 빌려줄게.
얘들아, 시작하자. 이번엔 코카콜라? 뭐 재밌는 걸 기대했는데. 하지만 이것도 괜찮아. 나 맛있다.
닉, 너 진짜 더러워.
롤라, 빨리 열어봐.
또 끔찍한 게 나왔어. 토마토 주스.
물론 더 나쁜 것도 있겠지만 이것도 나에겐 재앙이야. 넌 너무 편식쟁이야.
나 열어봐도 돼? 병? 우와, 예쁜 색깔이네. 안에 뭐가 들은 거지? 냄새가 이상한데 먹어도 되나? 맛없어. 무슨 일이지? 내가 작아지고 있어.
무슨 일이지?
안 돼. 내가 작아졌어.
내가 널 탁자 위에 올려줄게.
좋아, 훨씬 나은 것 같아. 고마워.
저기 닉, 나 좋은 생각이 났어. 받아라! 조심해, 리지. <laughs> 정말 재밌다. 이걸 뿌려볼까?
이 악당들! 오, 내가 다시 커지고 있어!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다음엔 장난을 치기 전에 두 번 생각해. 재밌니? 나만 더러울 순 없지. 받아라!
미안, 장난이었어. 맛있는 거면 좋겠다. 뭐가 있을까? 이번엔 음식이 아니야. 정말 멋진 물총이다. 야, 조심해. 너 방금 내 눈에 뿌렸어. 이제 네 걸 열어봐. 제발 역겨운 것만 아니길. 안 돼. 브로콜리잖아. 지독한 냄새. 재밌냐? 좋은 생각이 있어. 롤라, 저기 좀 봐.
닉, 화제 돌리지 말고 어서 먹어.
내 계획은 실패했어. 브로콜리 먹어야 하다니. 이걸 다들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?
내 차례! 뭐가 나올까? 이건 공주왕관이잖아! 우와, 나도 그거 써볼래.
멋지다.
나 진짜 공주 같아?
우와, 나 여왕님이 됐어. 우와, 진짜 멋져. 그럼 종을 흔들어 볼까? 우와, 맛있는 디저트. 내가 좋아하는 딸기와 휘핑크림이야. 너무 맛있겠다. 아, 평소보다 더 맛있어. 야, 나도 디저트 먹고 싶어. 네 물총 좀 빌려줘. 받아라! <laughs> 웃겨. 너희 때문에 내 왕관이 부서졌어. 미안해요, 여왕님. 너희 정말 미워. 이건 내 멋진 왕관이었다고. 울지 마. 고쳐줄게. 테이프로 붙여볼게. 자, 여기. 이게 뭐야? 너덜너덜하잖아. 그래도 고마워. 우와, 나 또 운이 좋아. 난 또 불운해. 뭔가 특별한 게 들었나 봐. 닉, 너부터 열래? 아니, 괜찮아. 좋아. 누가 1등으로 열지? 가위바위보 하자. 내가 이겼다. 열어볼게. 뭐가 나올까? 와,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쿠키야. 나 이 쿠키 정말 좋아해. 이 초코칩 너무 맛있어. 아무도 안 보니까 지금 열어봐야지. 닉, 속이지 마. 다 보여. 그래, 그럼 열게. 쥐잖아! 최악이다. 너무 귀엽다. 정말 귀여워. 역겹지 않아? 장갑을 껴야겠어. 야, 쥐야, 이리 와. 우리 친구하자.
What?
롤라, 빨리 열어. 열었다. 우와, 이건 요술 지팡이? 항상 갖고 싶었던 거야. 어떻게 작동하는 거지? 흔들어 볼까? 우와, 내 쿠키가 과자집으로 변했어. 멋지다. 쥐야, 저 귀여운 집 좀 봐. 네 거야. 빨리 먹고 싶어. 네 쥐가 왜 저기 들어있는 거야? 글쎄, 롤라, 지팡이를 한 번 더 흔들어봐. 너네도 보여? 너무 커졌잖아. 이번엔 뭘까? 아, 멋져. 운이 좋아. 안엔 뭐가 있을까? 우와, 커다란 젤리. 탱글탱글해. <laughs> 시원하다. 야, 손 떼. 리지, 네 거 열어봐. 알았어, 열어볼게. 타바스코? 정말로? 매운 음식은 싫어.
안 돼. 얼굴이 너무 뜨거워.
너 진짜 웃기다. 롤라, 네 차례야.
좋아, 열어볼게.
이게 뭐야? 리모컨?
뭘 어째야 하는 거지?
리지, 왜 또 그 소스를 먹은 거야?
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. 젤리, 얼굴 좀 식힐게.
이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? 되감기? 멋지다. 한 번 더. 무슨 일이지? 고쳐줘라. 이런. 난 이번에도 운이 좋아.
난 왜 운이 없는 거야? 닉 몰래 캐비닛을 바꿔야겠다. 어떻게 된 거지? 나는 또 끔찍한 캐비닛을 받았어.
안 돼. 꼼수 부리면 안 되지.
꼴 좋다, 리지. 나 너무 기대돼. 우와, 이건 아이패드잖아. 항상 하나 갖고 싶었어. 게임을 잔뜩 깔고 놀아야지.
롤라가 푹 빠진 것 같아. 게임 정말 멋지다.
넌 게임이나 해. 내 걸 열어볼게. 뭐야, 생옥수수잖아. 이걸 어떻게 먹지? 먹어볼게. 으, 끔찍해.
이제 내 차례야. 두구두구, 제발. 모자? 어디다 쓰는 거지? 우와, 이제 나는 마술사야. 신사숙녀 여러분, 나는 최고의 마술사야. 어떻게 작동하는 거지? 안에 뭔가가 있는 건 아닐까? 리지, 내가 네 옥수수를 빌려도 될까? 넌 필요 없잖아. 수리수리 마수리야! 우와, 옥수수가 팝콘으로 변했어. 멋지다. 박수 고마워.
Thank you very much. 옥수수가 내 거였으니 팝콘도 내 거야.
신기하다.
야, 닉, 모자에 내 아이패드도 넣자.
원한다면 얍! 수리수리 마수리 얍!
굉장하다.
이제 네 아이패드는 초콜릿이 됐어. 멋지지 않아?
정말 달콤해. 이렇게 맛있는 타블릿은 처음 봐. 닉, 고마워. 넌 최고의 마술사야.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Olala 채널의 구독을 잊지 마세요.